안녕하세요. 어, 저는 김광원 형제님과 노주현 자매님의 아- 둘째 아들인 김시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교회에 다니면서 이런 여러, 이런저런 말씀을 많이 접하였고 많이 개인 상담과 복음 캠프도 많이 다니면서 저는 하나님을 잘 알고 정말 믿음이 충실한 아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런 마음을 갈아가지, 가지고 이제 교회를 이제 제가 원해서 나오는 것보다 아빠, 엄마 아빠한테 이제 혼나기 싫어서 <laughs> 끌려서서 나오다 보다 나오다 보니까 이제 아, 이제 코로나로 인해 교회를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되게 신앙심이 떨어지게 됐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가게 돼서 여러 <laughs> 이제 좋지 않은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질 나쁜 행동들도 이제 따라다니면서 뭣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재밌으니까 같이 하고 안 좋은 이렇게 행동들을 하면서도 저는 한 발 빼고 있으면서 똑, 똑같은 사람인데 나 정도면 이제 착한 거지. 마지막 선은 지키고 있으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니 이제 고이가 되고 되게 자격증도 자격증도 따야 되고 할 일도 많고 미래에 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되게 많이 힘든 것들이 닥치니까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면 한 번에 해결해 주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에 해결해 주시지 않으셨고 이게 어린 마음이었는지 그냥 신앙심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그렇게 사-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하게 돼서 정말 그 전에 지키던 마지막 선대도 이제 다 무시하고 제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정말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맨날 부모님 손에서 이끌려서 교회에 나오다 보니 이제 어느 날 이제 순정이 누나가 디비씨 캠프를 가볼 생각이 없냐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정말 가기 싫었는데 면전에 대고 이제 가기 싫다, <laughs> 미안하다 이런 말을 하기가 너무 꺼려져가지고 어쩌다 보니 디비씨 캠프를 가게 되었는데 그 안에서 이제 가다 보니 거기에 있던 이제 친구들과 동생들, 그런 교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게 핸드폰도 없고 세상 사람들이 이제 즐거워하는 행동들도 하지 않는데 정말 여러 가지로 서로서로 행복해하면서 살아가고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조, 이제 행복해하는 것들을 모습들을 이제 보다 보니까 되게 옛날 교회에서 행복해하던 제 모습도 생각나고 교회 안에 있던 제 자신이 생각나서 닫혀있던 이제 마음의 문이 열린 것 같았습니다. 그러고 이제 디비씨 캠프가 끝나갈 때쯤 비전 캠프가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되었고 정말 그 캠프에 가고 싶었지만 이미 저 혼자서 캠프에 있어서 친한 친구가 없던 터라 갈 방도가 없어서 어찌해야 할까 모르고 있었는데 한결이가 이제 가게 되어 어쩌다 보니 그 비전 캠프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비전 캠프에서 두 번째 날, 두 번째 날 밤에 한 선생님이 들어와 주셔서 자기 군대에 있던 간증을 해주, 해주셨는데 정말 맨날 듣던 식장 간증 같았는데 정말 처음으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간증을 졸지 않고 들었고 간증이 이제 마음에 와닿아서 감동을 하고 있을 때 그 이제 선생님이 나가시면서 너 나는 열아홉 살 때 이렇게 너희처럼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지도 못하였고 하나님을 일찍 만나 일찍 섬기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들이 너무 되게 부럽다는 말씀을 해주시고 갔는데 저는 그 말이 되게 마음이 아팠, 아팠습니다. 저는 정말 조금 힘들다는 이유로 하나님이 저를 버리셨다 생각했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방탕하게 살아왔는데 그런 저를 하나님은 아직도 계속 지켜봐 주시면서 버리시지 않으셨고 저를 지켜보시다가 이런 간증을 들려주셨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회개를 진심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을 이제 듣고 회개를 한 뒤부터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살기가 싫어졌고 구원을 받고 싶다는 마음으로 개인 상담을 들으며 여러 가지 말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김성희 형제님께서 제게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에 인하여 믿음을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라는 성경 구절을 보여주시며 저에게 구원은 내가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라는 말씀을 또 보여주시며 예수님이 저 대신 돌아가셔서 죄사함을 주셨다는 것, 구원은 제가 얻을 수, 얻으려고 힘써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미 받았다는 것을 알고 저는 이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구원을 받고 이제 저는 정말 많이 바뀌게 되었어요. 구원을 받고 처음 학교에 갔을 때 죄인 줄 모르고 많이 행하, 행을 하고 죄인 줄 알았음에도 행했던 행동들이 정말 후회가 되었고 같이 지내던 친구들과 거리감이 들고 이전에 당연히 죄처럼 행동했던 모습들이 습관처럼 계속 튀어나오는, 튀어나오려는 그런 모습에 회의감이 들고 있었을 때 제가 학교에서 저를 되게 답답하게 굴고 힘, 힘든데 옆에서 귀찮게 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에게 제가 말을 되게 심하게 하고 친구들과 함께 그 친구를 놀리고 같이 놀지도 않아주고 그랬던 친구가 있었는데 구원을 받고 학교에서 가서 그 친구를 보니 이미 우리 반 아이들이 그 친구를 만만하게 보고 이미 따돌리는 것처럼 행동들을 하는 것들을 보고 충격을 먹어 집에 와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그 친구에게 사과하고 그 친구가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게 저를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가서 그 친구와 바로 이제 <laughs> 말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그 친구에게 내가 그동안 미안했다고 말을 하고 그 상황이 되게 힘든, 힘든 상황이 있었는데 그 상황을 너에게 화풀이 하듯이 한 것 같다. 내가 다른 친구로부터 너를 지켜줄 수 있으니 지켜주고 남은 고등학교 삼 학년 생활 같이 재미있게 즐겨보자라고 용서를 구하고 미안하다는 말을 듣고 친구와 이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하루 제가 성경을 필 때마다 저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셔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상징적으로 믿고 계시다, 믿고 있고 하나님 그냥 있, 있다라고 생각만 하던 저였는데 하나님을 완전히 이제 살아계심을 믿게 되고 음, 제가 이제 나태를, 나태해지려 할 때마다 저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는 것을 보고 저는 이제 어, 완벽하게 구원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